Hello everyone. Welcome to this lecture today. 오늘 이 강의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영어의 내용은 우리가 명령문 뒤에 부가의문문이 부과될 때 그 부가의문문이 어떤 구조, 어떤 형태를 취하는가 하는 어, 그런 내용입니다. 국내에서는 명령문 뒤에 부가의문문이 붙을 때는 will you가 어, 거의 기계적으로 붙는 것으로 가르치고 시험에서 출제도 자주 되죠. 그러나 will you 이외에도 여러 가지 다양한 부가의문문이 명령문 뒤에 붙을 수가 있으며 실제로 자주 사용됩니다. 자, 오늘 보시면 기본적으로 will you 빈도상으로 가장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won't you, would you, wouldn't you, why don't you 등의 또 alright, okay, you know, you see, huh 등 여러 가지 다양한 부가의문문들이 사용되는 것이죠. 부가의문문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앞에 서술문이나 명령문이 올 때 그 뒤에 추가해서 듣는 사람의 어떤 다짐이나 어, 그것을 받거나 재확인하거나 그런 어떤 강한 요청을 한다든지 또는 부드러운 또 어감을 전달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때로는 강한 자기 주장이나 뭐 위협적인 표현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죠. 그리고 부가의문문은 그 앞에 오는 그 서술문이나 명령문의 경우에는 대부분 you죠. 그것을 주어로 하고 또 yes, no 의문문의 형태를 취하기 때문에, 그리고 앞에 나오는 주 문장이 긍정이면 부정으로, 부정이면 긍정의 yes, no 의문문으로 끝이 나는 것이죠. 그리고 주로 구어체에서 보다 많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오늘 이 will you가 명령문 뒤에 부가의문문으로 추가되는 주된 경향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조심할 것은 국내 영어에서, 영어 교육에서는 거의 기계적으로 부가의문문으로 명령문 뒤에는 will you 형태만을 사용하는 것으로 가르치고 시험에 이미 여러 번 학창시절에 어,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지금도 그렇게 가르치고 출제가 됩니다. 그러나 그 교육은 대단히 불충분한 그런 가르침이고 실제 영어에서는 다양한 어감을 다양한 다른 형태들로도 표현한다는 것이죠. 오늘 실제 예문들을 통해서 공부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명령문의 부가의문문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will you의 표현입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자주 사용되는 그러한, 어, 구조, 형태이다. Will you. 그래서 첫 번째 예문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이제 좀 오래된 영화인데 Beaches라는 그런 영화입니다. 열한 살 소녀 시절에 두 친구가 만나서 지금 한 친구는 대학에서 이제 법대를 진학하기 위해서 준비 중이고 굉장히 그 명문대학 스탠퍼드에서 법대를 진학하려고 노력하고 준비 중입니다. 또 한 친구는 어, 가수로서의 어, 성공을 꿈꾸며 지금 이제 젊은 여성이 되는 그런 어, 어, 시간인데요. 오랫동안 열한 살에 만나고 항상 편지로만 이야기하고 어, 이야기를 어, 실제 만나서 나누지 못했는데 오늘 지금 편지를 하고 있습니다. Dear Cece, Cece라는 여자친구에게 어, 한 여자친구가 편지를 쓴 것이죠. I went on my first protest march. 나는 처음으로 항의 행진에 갔다라는 표현입니다. 여기는 on, 무엇 위가 아니라 무엇의 종사, 진행을 나타내는 전치사입니다. Go on a picnic, go on vacation과 같은 어법입니다. And my father called me a radical. 아버지가 나를 a radical, 급진적인 a가 붙어 있죠. 명사로도 사용됩니다. 그래서 급진주의자. 어? 명문대학에 보냈더니 공부는 안 하고 어? 정부의 항의 시위하는 데나 참가하고 너는 radical이다 라고 아버지가 부른 것이죠. He doesn't understand the whole world's falling apart. 아버지는 온 세계가 fall apart, 산산조각, 풍지박산 나오고 있다는 것을 이해 못하셔. Understand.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니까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죠. While he is playing golf. 아버지가 골프 치고 계시는 동안에 그렇게 유능하고 많은 힘도 있고 어, 재력도 있고 그런 아버지가 세상 일에 등한시하고 그럴 때 세상은 완전히 풍지박산나고 있다. 지금 이 친구는 상당히 그런 사회 정의나 이런 데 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어, 그런 친구이죠. Call or write soon. 조만간에 전화하거나 편지해 주렴. Will you? 이렇게 상대방에게 부드럽게 그 권하는 그러한 표현이죠. Love, Hillary. 힐러리가. 그래서 젊은 그 어, 진보적인 그런 여대생이 어린 시절에 친구에게 보낸 그런 편지입니다.